이 팬데믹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Uncertainty, no definition, no projection, no measurement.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 기준이 없는 상황, 모든 게 공황 상태로 간 것 같아요.
전도사님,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아시죠? 이거 우리끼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별 의미 없는 거. <laughs>
<laughs>
제가 저희 형제교회가 하고 있는 걸 옆에서 봤을 때 어떤 식으로 하고 있고 극복하기 위해서 또 어떤 걸 더 해야 될 건가를 이렇게 섞어가지고 요약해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첫 번째가 pilot testing이라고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에 해오던 사역들을 갖다가 이제 새로운 것들로 많이 교체를 해야 되는데, 예전에는 그 완성도를 높여가지고 사역의 완성도를 높여서 홍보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걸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이제 새로운 것들을 다양하게 빨리 만들어서 성도님들하고 공유하고 그 반응을 듣고 또 잘못했을 때 빨리빨리 고쳐가는 이제 이런 모드로 저희 교회가 변화하고 있는 걸 제가 보게 되고요.
전문용어로 이제 치고 빠진다라고 하죠. 지금 저희가 하는 것도 이제 치고 빠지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예, 치고 빠지는 거. 그렇죠. 이제 왜냐하면 이게 이 프로그램이 다음 주가 꼭 나갈 수 있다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아, 그렇군요.
예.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좀 목사님들한테 푸싱하고 기획하고 계속 하는 게 뭐냐면, 한국 교회가 그렇잖아요. 와 보라, 와서 보라. 예, come and see 모드잖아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저희 교회가 좀 변해 가고 있는 모드가 뭐냐면 go and serve 모드다. 이제 가서 섬기는, 피지컬하게 이제 빌딩 안에 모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몇천 명씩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몇백 명씩 모여서 예배를 드리던 시절이 이제는 언제 올지 모르니까 피지컬한 건물에 모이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일상생활에 어떻게 하면 교회가 다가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사역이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가, 지역에 찾아가는, 쉽게 말하면 찾아가는 서비스 뭐 이런 말 많이 했는데, 저희도 그런 어떤 사역적 기획을 해야 되지 않나.
너무 좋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또 크레딧을 받기 위해서 이미 형제교회는 교회만 다니지 말고 교회가 되라라고 권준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인정하신가요?
예, 뭐 인정해야죠.
오케이, 좋습니다.
마지막이 피드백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까지는 교회가 이제 저도 옆에서 목사님들 섬기고 같이 사역을 하다 보니까 성도들의 상황과 교회의 상황을 판단하는 기준이 굉장히 주관적이었어요. 뭐 나쁜 뜻은 아니고요. 굉장히 주관적으로 목사님들의 그 어떤 목회적 경험과 감각과 센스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도들의 상태를 체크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희 교회도 아직 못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앞으로는 저희 교회가 성도들의 상황과 어떤 그런 반응과 생각과 그 어떤 트렌드를 피드백을 통해서 이렇게 그 피드백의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하고 그 survey라든지 이런 툴들을 통해서 분석하고 반응들을 저희가 빨리 수렴해서 저희들이 목회하고 성도들에게 접근하고 성도들이 빨리 accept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목회의 어떤 사역적인 패키지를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 세 가지가 앞으로 교회들이 해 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목사님 또 이제 질문 한번 받아보세요.
그런,
어떤 그러면은 이제 부목사로서 형제교회 부목사로서 이런 팬데믹 시절에 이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떠한 새로운 시도를 이렇게 해보고 싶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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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체적인 방안을 저한테 이제 질문하신다 이러면은 불확실할수록 공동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팬데믹 시절을 지나면서 공동체라는 것이 꼭 피지컬한 공동체가 아니라 온라인으로 구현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게 저의 돌파구, 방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온라인 사역을 만약에 온라인 캠퍼스라든지 온라인 뭐 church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어떤 플랫폼이 만들어진다면 거기서 어떤 것들을 목사님 좀 나누고 싶으세요?
저는 티저 보셨어요? 티저 아주 멋있게 찍었죠. 거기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온라인을 통해서 비기독교인, skeptics, 회의론자, people on the borderline 그런 분들에게 다가가는 비기독교인, 기독교인이 함께 있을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기존의 교회는 의도치는 않았지만 문턱이 이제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교회 문턱을 낮춰서 교회라는 그 존재 자체가 다른 사람들에게, non-Christian들에게 또 skeptics에게 다가가야 되는데 온라인이 그런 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그래가지고 이 Unwind라는 아이디어를 낸 거군요. 이 프로그램 제목으로.
팬데믹 전부터 전도사님과도 많은 대화를 나눴지만 여러 좀 아이디어를 냈었어요. 교회 밖에서 모임을 하고 싶다, 아니면 수요일이나 토요일에 skeptics, 회의론자들을 모시고 어떤 예배를 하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현실적으로 형제교회가 굉장히 열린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걸리는 게 너무 많았어요. 장소 문제부터 시작해갖고 지속성, 그리고 인력도 계속 충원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게 기존 교회에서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physically 얘기했을 때 그렇지만 이제 온라인 시대가 오니까 그런 문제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두 명이서 시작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저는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한 2년 전인가 목사님하고 이야기 이거 처음 할 때 제가 온라인 캠퍼스 뭐 온라인 church 막 이야기하니까 목사님 조금 이렇게 반신반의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관심이 있었는데 이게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과연 됐는가 괜찮은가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었죠. 저는 이제 목회자니까. 근데 이번에 이제 팬데믹 시작하면서 온라인 사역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면서 그 교단에 있는 그 서기분한테, 이제 미국 목사님이신데 굉장히 신학 성경에 정통하신 분한테 여쭤봤습니다. 온라인 church가 church인가? 근데 그분의 yes라는 답을 받았습니다.
근데 결론은 제 말 듣고 한 게 아니라 보험을 드셨네요.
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가는 거죠. 그럼 저는 이제 전도사님께 질문하고 싶은데 믿음적으로 말고 Unwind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남윤수 목사 띄우기 프로젝트 이거.
아, 그건 아니고요 또. 예.
<laughs> 많은 스타트업 컴퍼니들이요. 보통 통계적으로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략적으로 이야기할 때 한 90% 이상이 한 3년 안에 문을 닫습니다. 그럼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교회가 잘 되기가 힘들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강의할 때 한 번씩 목사님들 앞에서 건방지게 이야기하는데 교회는 99%가 망하는 비즈니스다. 준비하는 과정을 봤을 때는 인간적인 눈으로. 근데 사실은 이 교회를 하나님이 이끄신다는 걸 저는 몸소 체험하는 게 좀 다르게 경험하는 거죠. 일반 목사님들 같은 목회자들하고 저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제가 보기엔 이거 절대 안 될 건데도 하나님께서 그 부분들을 통해서 생명을 낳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새롭게 하세요. 그리고 교회가 성장해 가게 하시고. 저는 이 Unwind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제가 갖고 있는 경험과 판단으로 이렇게 된다 안 된다를 이야기하기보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끌어가신다면 성공할 건데, 그 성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해야 될 바는 뭐냐면 consistent하게, 지속성을 가지고 계속 노력한다면 10명이 보든 100명이 보든 100만 view가 넘어가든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든지 간에 목사님이랑 우리 준비팀들이 최선을 다해서 계속 만들어 가다 보면은 교회를 다닌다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이 시대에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으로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약간의 기대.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굉장히 멋지게 또 신앙적으로 포장해갖고 말씀해 주셨는데 포장한 게 아니죠. 그 베이스로 하신 거죠. 그 전도사님의 그 말씀처럼 consistency를 가지고 Unwind 이제 2주에 한 번씩 찾아뵐 텐데요. Unwind는 HJ 스토리나 형제 TV를 통해서 볼 수 있고, 뭐 아이디어나 피드백을 주실 분은 제 이메일 주소 여기 나오죠. 여기 <laughs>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거나 HJ 스토리에 피드백 섹션 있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 쭉이요. Consistent하게. 예, 그러면은 감사드립니다.
<laughs>
인사할까요, 그러면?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